여러분 반갑습니다. 라미래입니다. 오늘은 제가 진짜 브이로그를 찍을 건데 그 거의 갔다가 오, 시간 돼서 집에까지 가는 것까지 영상 찍을 건데 지금은 지금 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좀 멀리 좀 갈 겁니다. 부천. 부천이라는 동네가 서울하고 경기도하고 있는 쪽인데 경기도 부천이라 하는 것 같은데 경기도 부천이면은 제가 가고 싶은 데가 경기도거든요. 거기, 거기 경기도에 보면 유튜버도 많고 아프리카 비제이들도 많고 그렇지만은 제가 갑니다. 처음으로 놀러 갑니다. 그래가지고 부천에 재밌게 노는 것도 찍고 그러도록 할게요. 그리고 저는 뭐 좋습니다. 일단은 어 그래가지고 지금 하늘 날씨가 너무 좋아요. 좋아 좋아. 부, 일단은 버스 타고 오천이 번 버스 타고 가는 거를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함께 버스 정류장에서 오천이 번 타는 거를 가보실까요? Let's go! 여러분, 제가 오천이 번 타려고 했는데 아마 멀리 가가지고 그걸 아마 놓쳤습니다. 그래가지고 오늘은 지금 백삼십삼 번, 백삼십삼 번 버스 타고 가고 있는데 빨리 오천이 번보다 더 빨리 갈 수 있게 노력을 해야 돼가지고 일단은 울산역까지 아홉 시 전에는 도착해야 됩니다. 지금 버스 타고 제가 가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우리 태양역, 태양역에 도착하면 다시 뿅 하고 나타날게요. 함께 가시죠. 여러분, 제가 이제 백삼십삼 번하고 오천이 번하고 동시에 약간 차이는 있겠지만 거리가, 거리가 동시에 갔습니다. 그래가지고 오천삼, 아니 오천이 번을 타려고 내리자마자 바로 뛰어가지고 오천이 번을 탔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오천이 번 타고 왔는데 울산역에 도착해가지고 어, 조금 탈 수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겠지만 못하면은 예매표를 조금 변경해 볼게요. 여러분, 이따 울산역에서 봐요. 지금 태광역에서 찍는 데 있는데 태광역 못 찍고 바로 타가지고 못 찍어드려서 양해 부탁드리고 울산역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뿅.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제 여기가 지금 울산역에 도착했는데 저는 지금 시간이 남아서 찍는데 태광역에서는 시간이 없어가지고 바로 탄다고 바빠가지고 그랬으면 그 울산역에 도착했는데 앞에 보여드릴게요. 여기 지금 울산역이거든요. 울산역이 택시 있는 승강장이고요. 여기가 우리 저가 들어갈 공 입구입니다. 그래가지고 이 번 창구에 가가지고 울산역에서 울산역에서 광명 가는 서울역 쪽으로 가는 광명에서 내려가지고 바로 부천으로 가는 것까지 찍고 노는 것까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재밌게 놀고 무사히 시간 맞춰서 울산에 도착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일단 울산 태화역에서 서울역에 도착했으니까, 그다음에 울산역에 도착했으니까 이제 울산역에서 기차 타고 갈 때 다시 이야기 해드리고 영상 나올 겁니다. 뿅뿅뿅. 이따가 기차 안에서 봐요. 뿅. 여러분, 제가 이제 광명역에 도착해가지고 이제 지하철역 가고 있는데 이제 오거든요. 좀 있으면 광명역에 가는 것도 있기 때문에 지금 보시다시피 어, 현재 광명역에 도착했습니다. 저는 저는 일단 광명역에서 부천까지 가는 것까지 좀 많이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재밌게 놀다가 갈게요. 일단 지하철 타가지고도 조금 소리 줄이면서 할게요. 사람들 때문에. 근데 부천 일단 광명역에서 탈 때 봐요. 뿅.
영등포행 열차 출발하겠습니다. 출입문 닫겠습니다.
이제 곧 출발하니까 옆자리는 안 앉아가지고 그 임산부라서 가지고 일단 지금 가고 있으니까 그 지하철을 한 번 더 갈아타가지고 내려가지고 다시 이야기해 드릴게요. 함께 가시죠. 안경 닦아야겠네. 안경 닦아야 되고, 일단 저는 부전으로 가는 길, 어떤 부전으로 가는 길 지하철 탔으니까 내리면은 영상과 함께 보여드리겠습니다. 부전 부천에 도착하면은 이야기할게요. 제가 울산에서 왔기 때문에, 먼 지역에서 왔기 때문에 좀 많이 어색할 수 있습니다. 그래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따가 부천에 내리면 사진하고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빵빵.
방송 오늘부터 하셨다고요? 방송 언제부터 하셨어요? 옛날부터 했다고요? 저 알아요?
여러분, 아, 여러분 제가 부천에서 여기까지 왔는데 시간이 좀 오래 걸려가지고 택시를 탈까 생각해봤는데 택시는 좀 돈이 들고 안되고 그래가지고 지하철 타고 왔는데 여기까지 오는데 무슨 아주머니한테 물어봐가지고 구로까지 왔습니다. 그래가지고 구로에서 광명역까지 가려면은 여기서 최대한 빨리는 가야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보시다시피 유동도까지 여기서 이렇게 가야 되거든요. 십오 분에서 이십사 분 걸리면은 일곱 시 전까지는 도착, 아무리 도, 못해도 일곱 시에서 일곱 시 오 분까지 도착해야지 울산으로 갈 수 있는 기차가, 울산역에 가시는 기차가 있습니다. 이제 여섯 시인데 한 시간 만에 여기서 도착해야 됩니다. 한 시간 만에 도착해야지 지금 갈 수 있으니까 일단은 오늘은 그냥 브이로그 집에서 편집해가지고 바로 올릴 수 있으면 올리도록 할게요.
뭐 지금 만약에 여기 이 영상이 안 올라가면은 이 영상이 안 올라가면 영상이 없는 거라고 생각하시고, 영상이 올라가면은 집에 도착, 마무리, 집에 마무리 도착했다 하면 됩니다. 무사히 집에 도착하면 됩니다. 저는 일단 음, 여기서 아무리 돈이 들든 말든 집에는 가야 됩니다. 부천에는 아니, 당일날 가기는 좀 빡시고 일박 이일 하루 자고 하루 놀다가 집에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그러려면은 그런데 카톡이 계속 오네요. 일단 그런 그러려면은 일단은 저는 울산에서 부산, 울산, 부산 이런 데만 돌아다녀야 될 것 같아요. 길을 잘 모르니까 물어보기도 멍하고 그래가지고 좀 그래요. 부천이, 부천이 서울하고 부천이 거리가 좀 멀어가지고 그 길 잊어먹으면 못 찾아요. 저는 아무리 모르는 데는. 사는 사람은 괜찮지만은. 그래가지고 저는 일단 부천에, 아니다, 부천이 아니라 부천에서 여기까지 왔으니까 지금 구로에서 여기 구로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광명역까지 가는 거 일단은 안에 타가지고 영상 또 그 말씀도 드릴게요. 광명역 도착하면은 일단 구로에서 타고 광명역 도착하면은 얘기할게요. 그래 저는 약간 유튜브에서 너무 어색합니다. 많이 이해 부탁드립니다. 구로 해가지고 광명역으로 가는 거 영상 찍도록 할게요. 잠깐 승, 구로로 안에 들어가시면은 다시 키겠습니다. 아 맞다, 그 전에 얘기했겠는데 제가 울산, 울산역에서 광명역을 가는 지하철 그거를 가는 모습을 조금 안 찍었네요. 일단 표, 표하고는 다 사진으로 다 찍어서 올리도록 할게요. 그래가지고 이제 구로 안에서 영상을 잠깐 조용히 해가지고 얘기해 드릴게요. 뿅뿅뿅 다시 돌아갈까요? 여러분, 제가 구로에서 광명역 가는 전철 타고 왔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가고 있으니까 일단 일곱 시 전까지 가야 되니까 최대한 뛰어가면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은 중간중간 찍으니까 부천까지 도착한 거는 영상으로 그 사진 두 장을 띄워놓겠습니다. 여러분 재밌게 보셨으면은 이거 눌러주시고, 다음 광명역 내려서 다시 나타나겠습니다. 땅. 여러분, 저는 이제 광명에서 십구 시 십칠 분, 일곱 시 십칠 분 거 타가지고 이제 타기만 하면 됩니다. 그래가지고 타가지고 따뜻하게 있다가 울산역에 도착하면은 다시 영상 그에 도로, 돌아가도록 할게요. 그리고 케이티엑스 타면은 또 까먹지 않게 다시 그 안에 앉아가지고 그것도 말없이 그냥 찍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근데 조금 말하실 수 있으니까 그래도 찍는 거는 다 찍어 드릴게요. 여러분, 이따 영상으로 가실까요? 뿅! 네, 여러분, 제가 지금 울산역에 도착했는데요. 울산역에는 거의 한 시간 전에 도착했는데 지금 벌써 시간이 아홉 시 오십 분 돼가지고 이제야 집에 갑니다. 오천이 번 타고 리무진 오천이 번 타고 바로 집에 가니까 여기가 지금 보시면은 울산역이라 가지고 버스 타고 리무진 버스 타고 갈 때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일산역장 내리면 또 찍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울산역에서 일산역장 가는 오천이 번 타고 급행버스 타고 지금 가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여러분, 이따 봐요. 내려가지고 다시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이제 제가 집에 도착해가지고
탄중피낭 국민조개의 맛이 기대된다.
이런 거 먹고 있는데 지금 제가
갑자기 집 자랑을 하신다.
회사를 가야 돼가지고
거실과 주방까지 모두 손봤다며 미소를 짓는다.
피곤합니다. 그래가지고 어, 보면은
그러고 보니 집이 참 예쁘다.
부천에서 뭐 마지막에 광명에 가가지고 케이티엑스 타고 울산에 와가지고 오천이 번 버스 타고
자부심이 대단하다.
일세정 내려가지고 집에 도착했는데,
그런데 천장이 왜 그런 걸까 궁금했는데
아, 피곤한 게 아닌데 피곤하네요. 유난히. 그래가지고 일단은 내일 회사를 가야 돼가지고 지금 열두 시입니다. 열두 시. 부천 열두 시인데 저희 일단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여러분, 오늘 간단하게 브이로그 부천에서 집에 가는 길 이런 거까지 다 왕복을 해가지고 찍었는데, 그거는 편집해가지고 영상 이, 삼 일 아니면 삼 일인가 사 일인가 오 일인가 그 안으로 편집해가지고 올리도록 할게요.
여기서 빠지면 안 되는 게 있다는데 바로 인도네시아식 쌈장인 삼발! 공공과 환상궁합이라고 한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쉽게 먹으라고 방법을 알려주시는데 먹음직스럽게 익은 공공은 다리가 나와 있어 먹기가 아주 편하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은 햇빛이, 햇빛이 아니라 이게 너무 어두워집니다. 추천 안 하시고, 추천과 아니, 좋아요과 안 하지만 해주시면 이렇게 밝으니까, 안 하면은 이렇게 됩니다.
바다의 깊은 향과 쫄깃함이 입안 가득합니다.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친절한 아주머니의 천장.
굿바이.